안녕하십니까. 강호발 문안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부산 기장의 오시리아 관광단지 올시다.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현재 생각보다 개발이 더딘 상황에서 일찌감치 상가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이 몇 년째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공실이 해결이 안 되고 세금과 관리비만 계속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산 경남권 분들은 좀 친숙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서울 경기권에서는 약간 생소하실 건데 일단 뭐 뜻은 그렇습니다. 여기 근처에 절경을 자랑하는 오랑대와 실랑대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그 머리 글자를 합쳐서 오시리아라 이 합성 이름을 붙였습니다. 또 부산으로 좀 와보시라 라는 약간의 좀 재밌는 표현도 숨어 있고요. 조금 외국의 무슨 영어스러운 막 그런 이름을 좀 만든 느낌도 드는데, 아파트도 요새는 뭐 이름이 장미아파트, 뭐 무궁화, 석보, 칠성아파트, 뭐 삼성, 삼익 뭐 이런 거 했다가는 뭐 아무도 관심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아파트 이름도 그렇고 모든 게 막 영어스러워야 된다, 막 이런 뜻입니다. 롯데월드가 서울에만 있었는데 부산 오시리아에도 현재 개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한 팔 년 전 이천십육 년 당시에 많은 분양 공고가 이루어졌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 일대에 상가 분양을 무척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 전체가 텅 비어 있는 실정이고 여기 말고도 곳곳에 붙어있는 공실이 수두룩합니다. 쭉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롯데월드가 개장한 지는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울의 롯데월드에 비하면 뭐 전혀 비교가 안 되는 뭐 그런 정도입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빵빵한 메가급의 대기업들하고 생계형 자영업자들이 바로 맞대결을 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바로 횡단보도 건너면 지척에 롯데 아울렛이 떡하니 버티고 있고, 또 바로 그 앞에는 그 세계적인 스웨덴의 자랑, 세계 최대의 가구 전문점인 이케아가 떡하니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도 뭐 식구가 이케아 이케아 했었길래 한번 들어갔다가 뭐 그전에 이케아가 뭔지도 몰랐습니다. 솔직히 일 층만 한번 둘러보고 역시 제가 이제 저번에도 밝혔다시피 거대 건물, 특히 백화점 이런 데 들어오면 울렁증 때문에 갑자기 어지러웠어. 막 둘러보라 하고 혼자는 저 혼자서는 그냥 차에서 절대 안정을 취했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케아 일 층을 쭉 둘러보고 무슨 거대한 공장 창고 같더라고요. 무슨 선반이 이 막 사 층 높이 정도로 막 좀 가장을 더하면은 삼 층, 사 층 높이 같이 지어놨는데, 아, 그거 무너지면 마치 막, 막 깔릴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안에 보니까 가구만 파는 게 아니라 스웨덴에서 물 건너온 레스토랑, 또 커피숍도 있고 애들 놀게 하는 유아 놀이터도 있고, 자, 여기서 모든 것이 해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제가 실제로 촬영은 안 했지만 이케아 잘 되는 거는 뭐 여러분도 다 아실 거라 굳이 촬영을 안 했습니다. 또 설상가상으로 길 건너 바로 맞은편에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그 막강한 대기업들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 그 안에서도 끼니를 다 해결할 수 있고 커피와 쇼핑 모든 것이 한방에 해결 가능한 두 개의 맘모스 쇼핑센터가 똑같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마당에 어떻게 브랜드도 없는 개인들이 도대체 무슨 어떤 품목을 다루어야 상대가 되겠습니까? 실제로도 지하주차장, 저 두 개의 막강한 대기업의 지하주차장에는 차들이 빽빽하게 어디서 다들 왔는지 예, 자리를 잡아서 주차 자리를 찾는데도 한참을 헤맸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 지역이 관광단지로 묶여있기 때문에 상업 외의 용도시설을 하나도 지을 수 없는 그런 지구라서 더 상가가 고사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애초에 들어오기로 했던 아쿠아월드나 수중호텔 뭐 이런 것도 터만 파놓고 현재 무기한 연기 상태에 있습니다. 뭐 자신이 없는 거죠, 사업성에 있어서. 사실 오시리아 사업 자체가 수많은 굴곡, 중단 게재, 중단 게재를 반복하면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뭔가 억지를 만들었다는 느낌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원주민 생계협동조합장도 대기업 상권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고 있는 마당에 뭐 일부러 도로를 건너오는 방문객이 없다고 하면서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최근에 오시리아 단지 상가 분양자가 뭐 부산 도시공사에 민원을 넣은 내용인데 한번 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시리아 관광단지에 상가 분양을 받은 사람입니다. 처음에 상가 분양 받을 때는 아쿠아월드, 루시드 리조트 등 여러가지 시설들이 들어온다고 했는데 지금 하나라도 공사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까? 유동인구가 없으니 상가는 오랜 기간 공실로 인해 이자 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오시리아 개발은 도대체 언제 되는 겁니까? 아쿠아월드, 루시드 리조트는 언제 공사 들어갑니까? 오시리아 관광단지는 계획적으로 개발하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개발하는 것을 너무 방치하고 놀고 있습니다. 상가 분양받은 사람으로서 고리에 피가 마릅니다. 제발 오시리아 관광단지 활성화 좀 해주십시오. 자, 근데 답변 내용이 참 기가 막힙니다. 전화 통화를 통해서 민원사항을 해결함, 그렇게 적어놨네요. 어, 해결됐기를 바랍니다. 다른 분들은 민원을 아직 안 넣으신 모양입니다. 빨리 넣어서 저분처럼 해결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민원을 넣으니까 해결이 바로 되네요. 이래 쉬운 거를 가지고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가 아니라 민원으로 해결한 게 제일 쉬웠어요. 자, 이게 백억 넘게 들여서 원주민들이 만든 상가거든요. 아무도 없습니다. 통으로 비었고 간혹 가다가 땡처리 같은 것만 하면서 영업을 좀 하다가 그마저도 안 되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저나 대부분의 이런 대규모 상권을 형성해가 분양을 하던 시절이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었던 이천십 년대에 폭발적으로 공급이 되고 분양의 열기가 뜨거워지고 또 그 절정이 다주택자 규제로 인해서 그 자금들이 모조리 상가와 오피스텔 그리고 분양형 호텔, 지식산업센터 뭐 그쪽으로 다 몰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라는 게 풍선하고 비슷해서 한쪽을 규제를 묶으면 다른 한쪽으로 또 부작용이 불룩하니 솟고 막 그런 현상이 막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부동산 규제, 그것은 영원한 숙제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애초에 계획했던 대로 오시리아 일대가 지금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좋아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 무엇보다 정치와 경제가 조화를 잘 이루어가 잘 되면 아, 되겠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뭐 여기도 희망이 생길 거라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